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양뉴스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확산되며 장기화된 코로나십구 사태. 이와 관련해 우리 시는 시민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감염증 확산 방지와 피해 지원책 마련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관련 내용 첫 소식으로 보도합니다. 안양시는 시민들의 건강과 안전을 최우선으로 어린이 노인시설, 번화가 공원, 대중교통, 쇼핑 종교시설 등의 다중이용시설의 지속적인 사전 방역을 실시하고 확진자 발생 시 동선을 파악해 철저한 방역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더불어 시민들의 안전을 위해 확진자의 확실한 동선을 공개하고 있습니다.
요즘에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참 피해를 입고 있는 자영업자들 또 영세 소상공인들의 어려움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 시민 중에서 확진 환자 한 분이 다녀갔는데 그걸로 인해 가지고 동선을 공개하는 관계로 인해서 손님들이 발길이 뚝 끊어졌다. 그래서 너무나 많이 피해가 심각하다 말씀을 듣고 저희가 일 호 겸 또 어떻게 하면 시민들에게 이 우리가 방역 소독을 완료했기 때문에 더 안전한 곳이다. 이렇게 홍보 겸 오늘 또 한 끼 식사하러 왔습니다.
안양시에는 이처럼 코로나십구로 어려움을 겪는 소상공인을 위한 다양한 지원책도 마련돼 있습니다. 소상공인 특례보증 지원과 코로나십구 피해기업 신고센터 운영, 안양사랑페이 할인 판매를 비롯해 소상공인 경영환경 개선 사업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소상공인 경영환경 개선 사업은 환경 개선을 통해 소상공인의 경영 안정화를 도모하고 사업 경쟁력을 강화하기 위한 취지로 오는 사월 접수를 받아 선정된 업체에게 지원금을 지급할 예정입니다. 또한 안양시는 코로나십구 확산으로 복지 사각지대에 놓인 취약계층 삼백오십 가구를 발굴해 각 가구에 식료품 등 이십오 종이 든 생필품 키트를 전달했습니다. 특히 이번 생필품 지원은 코로나십구로 피해를 입은 관내 업체로부터 지원 물품을 구입한 것으로 상부상조의 지혜를 발휘해 위기 상황을 함께 이겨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난 십육 일 국제자매도시인 중국 웨이팡시에서 보내온 마스크 삼만 장은 취약계층과 관내 사회복지시설을 대상으로 배부하여 시민들의 건강하고 안전한 삶을 지원하는 데 기여할 예정입니다. 한편 최대호 시장은 안양시 콜센터를 방문해 코로나십구 확산 방지를 위해 고생하는 직원들을 격려하고 위생수칙 준수를 당부했습니다. 청사 내에는 코로나십구 감염증 확산을 대비하여 행정의 연속성을 확보하기 위해 정보통신 분야 임시근무 확립계획을 수립하고 임시 사무공간을 마련했습니다. 우리 시는 코로나십구로 시민들이 불편을 겪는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예방과 지원, 대비책 마련에 철저를 기할 계획입니다.